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저녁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후보 토론회 등 미디어 선거가 표심의 향방을 좌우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ubc 울산방송은 내일 국민의힘 울산시장 후보 경선 토론회를 시작으로 다양한 뉴스와 토론회 등을 통해 유권자의 선택을 도울 예정입니다. 신혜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 최대 관심사 중 하나는 국민의힘 울산시장 후보 선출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십일 일로 예정된 국민의힘 울산시장 공천을 앞두고 유일하게 실시되는 ubc 울산방송 주최 국민의힘 울산시장 후보 경선 토론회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일 밤 열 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이번 토론회에는 국민의힘 컷오프를 통과한 김두겸, 서범수, 이채익, 정갑윤 네 명의 후보가 백십 분간 치열한 정책 대결과 후보 검증에 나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는 이십오 일 개최 예정인 국민의힘 울주군수 후보 경선 토론회도 공천자 선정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후보자 법정 토론회도 ubc 울산방송의 울산시장 후보자 토론회 등 선거운동 기간 중인 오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모두 여덟 차례 개최됩니다.
후보자 토론회를 통해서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 살펴보실 수 있으니 준비된 법정 토론회 등을 통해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에 대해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ubc 울산방송은 특히 유일하게 두 차례 이상 지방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해 시시각각 변화하는 울산 유권자의 표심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다양한 뉴스와 심층 인터뷰 프로그램을 통해 지방선거 주요 후보의 정책과 비전도 지속적으로 비교 분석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전통적인 선거운동의 길이 막혀버린 상황 속에 ubc 울산방송을 비롯한 미디어가 육 일 지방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